안녕하세요. 스마트폰 활용 교육과 에스엔에스 마케팅 교육을 하고 있는 이정화 강사라고 합니다. 동네 지인들과 노래를 배우러 동네 지역센터에 나갔었고요. 제 끼를 보신 분이 저에게 노래 강사를 해보면 어떻겠냐고 권유하셔서 노래 강사를 조금 했었습니다. 강사는 참 재밌고 좋은데 이제 나를 알리고 강사로서 나를 홍보하는 것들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에스엔에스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고민하던 끝에 에스엔에스 소통연구소의 이종구 소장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트레이닝을 받게 됐는데요. 에스엔에스, 스마트폰 뭐 이런 쪽에 제가 이제 매력을 느끼게 됐고요. 그래서 이쪽 일을 이제 계속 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현재 에스엔에스 소통연구소 전임 강사로 활동하면서 각 지역의 주민센터, 노인대학, 교사 직무연수, 대학교 평생교육원 이런 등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업무에 활용할 수 있는 어, 스마트 워크 교육부터 지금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 교육, 소상공인들을 위한 마케팅의 홍보에 좋은 카드뉴스, 어, 에스엔에스 마케팅 블로그 교육까지 전반적인 에스엔에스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젊은 세대들한테 강의를 하기보다는 좀 나이가 있으신 어르신들하고 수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어, 어르신들께서 수업이 끝나면 참 눈높이 교육, 그러니까 차근차근 눈높이에 맞춰서 강의를 참 잘해주신다라고 저한테 피드백을 해주십니다. 제가 그런 소리를 들을 때마다 아, 참 내가 좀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 어, 경력 단절 여성들을 교육을 하던 경험이 있는데요. 그분들이 어떻게 하면 우리 강사님처럼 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면서 너무너무 롤 모델입니다 라는 말을 해줄 때, 아, 나도 누군가한테 희망이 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앞으로 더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스마트폰은 누구나 가지고 있고요. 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무궁무진하게 많은데요. 먼저 배우는 것에 즐거움을 좀 느끼시고요. 또 많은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싶은 마음과 또 그 배운 것을 가지고 수강자들 눈높이에서 교육을 한다면 멋진 강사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또한 모든 분야가 그렇듯이 이제 꾸준하게 노력한다면 강사로서 어, 제가 느꼈던 그런 보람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제가 강의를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물론 실습도 중요하지만 이제 수업 이후에 혼자서 어, 예습 복습을 하실 때 교재 없이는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현장에서도 교재에 대한 필요성을 자꾸 어필을 해주셔서 어, 제가 책을 어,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사 년 전에 음, 스마트폰 활용 길라잡이라는 책을 시작으로 해서요. 제가 한 십여 권의 책을 어, 출간하게 되었고, 어, 최근에는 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되기 노하우라는 유튜버 책이 출간이 되었습니다. 어, 현재 제가 준비하고 있는 책은 마케팅 전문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강사를 꿈꾸시는 분들에게 아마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예, 파이브지 시대의 스마트폰 강사로 먼저 시작한 저 이정화가 여러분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